안녕하세요. 캣플메이트 안나예요. 브이로그 말고 정보성 영상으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3대가 덕을 쌓아야지만 만날 수 있는 수속성 냥이, 다들 아시죠? 사실 고양이는 그루밍을 하는 친구들이어서 자주 목욕을 시켜줄 필요는 없지만 상황에 따라 해야 하는 상황도 생겨요. 저희 캣플에 있는 친구들은 대부분이 수속성 냥이지만 어떻게 하면 고양이를 수속성 냥이로 만들 수 있는지 오늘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On your side, 캣플.
오늘 촬영을 도와줄 친구는 이 친구예요. 이 친구 이름은 푸주고 엄마 아빠 둘 다 브리티시 숏헤어인데 이 친구 혼자 중장모로 태어났어요. 너무 신기하죠? 인사 한 번씩 할까요? 안녕! 자, 이제 친구 소개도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목욕을 시작해 볼 건데 이제 준비물이 필요해요. 준비물은 콤브러쉬, slicker brush, 그리고 수건하고 샴푸, 그리고 고양이를 유혹할 수 있는 장난감하고 간식까지. 이제 미지근한 물도 같이 준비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양빨을 하기 전에 빗질을 해줄 건데 빗질을 해주는 이유는 먼지나 오물들이 잘 씻겨 내려갈 수 있게 먼저 빗질을 해줄 거예요. 저는 주로 빗질을 할 때는 콤브러쉬를 사용해서 빗질을 해주고 이제 씻고 나서 젖어서 뭉쳐있는 털들을 빗어줄 때는 slicker brush가 촘촘해서 뭉쳐있는 털들을 잘 나눠줘서 slicker brush를 씻길 때는 사용하고 있어요. 슈슝. 푸주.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목욕할 거야. 턱 밑에도 빗고 오물들이 잘 씻겨 내려갈 수 있게. <laughs> 우리 가만히 좀 있어봐. 첫 목욕이 가장 중요한데 고양이가 트라우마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해서 목욕을 해주셔야 돼요. 이제 물은 한 35도 정도, 저희가 손을 넣었을 때 미지근하다고 느끼는 정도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 고양이가 놀라지 않게 천천히 물을 적셔줄 거예요. 이제 간식을 먹여주면서
응?
그치?
Uh-oh.
들어올 수 있겠어? 너무 너무 알지, 알지. <laughs> 이게 뭐야? 간식과 장난감으로 친해지는 시간을 줍니다. 그치?
푸주 이제 들어볼까? 앞발 하나씩 담가보자. 우추추추. 고양이가 놀라지 않게 이제 간식과 장난감으로 잘 유혹을 해서. 그지요? 아니야, 두부 아니야. <laughs> 두부 먹고 싶어. 천천히 물에 담가주시고
응?
물을 적셔줄 때는 이제 머리에서 제일 먼 부위부터 적셔주시면 되는데 꼬리랑 다리 쪽은 민감하게 반응할 수도 있어서 그 부분은 제일 마지막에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에 충분히 적셔주고 물을 적셔주실 때에는 속털까지 다 젖을 수 있도록 충분히 적셔주셔야 돼요. <laughs> 푸주 긴장했어? 푹 적셔주셔야 돼요. 푹. 얼굴도 꼼꼼히. 여기서 주의할 거는 저희 눈과 귀, 코에 들어가면은 안 좋으니까 그 부분은 조심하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엉덩이도 꼼꼼하게 씻겨주고 물을 충분히 적신 뒤에 고양이용 샴푸를 꺼내서 골고루 발라줍니다. 골고루. 머리에서는 눈과 귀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시고 이제 저희 보면 턱과 꼬리 쪽에 기름이 잘 생겨요. 그래서 그 부분은 비누칠을 조금 더 꼼꼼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하고 나갈까요? 뽀글뽀글뽀글뽀글. 아이고 잘하네. 적절한 칭찬도 필요해요. 너무 목욕이 오랜 시간 길어지면 고양이가 이제 스트레스 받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후딱후딱 마무리할게요.
원래 헹궈줄게. 금방 금방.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해, 우리 푸주. 아우 너무 잘해, 우리 푸주.
비눗물이 있기 때문에 깨끗한 물로 한번 바꿔줬어요. 푸주! 마지막으로 더 꼼꼼하게 한번 헹궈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다 씻었으면 물기를 쭉 짜서 뻑뻑뻑뻑. 물기를 다 짜준 뒤에 수건으로 물기를 찹찹찹찹 닦아줍니다. 물기를 어느 정도 말려준 후에 드라이기로 말려줄 건데 드라이기 또한 환경이 바뀌는 요소이기 때문에 애기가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간식과 장난감으로 유혹을 해야 돼요. 고생했죠. 드라이기를 켜주고 푸지야 간식 먹자. 이건 맛있겠다. 푸지야, 푸지 이거 너무 맛있겠다. 푸즈 그럼 평소에 잘 먹던 거 먹어보자. 아, 너무 맛있겠다. 푸즈 너무 맛있겠다. 이제 고양이 털을 말릴 때는 빗질을 같이 해주면 좋은데 제가 아까 드렸던 꿀팁으로 slicker 브러쉬를 사용해서 빗겨주면서 털을 말려주면 더 빨리 말라요. 콤 브러쉬도 괜찮은데 저는 slicker 브러쉬를 추천해요. 털을 말려줄 때에는 속털까지 다 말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 고양이 친구들이 피부 질환이 생길 수도 있어서 속털까지 꼼꼼하게 말려주셔야 돼요. 추추추추추추. 추추추추추추추. 그치, 너무 잘한다. 젤리도 꼼꼼하게 말려줍니다. 젤리 틈 사이들이 잘 안 마르면 피부가 생기기 제일 좋은 부분이어서 이쪽 부분을 제일 잘 말려줘야 돼요. 푸즈 다 말렸고 뽀송뽀송해진 것 좀 한번 보세요. 뽀송뽀송. 푸즈 뽀송뽀송해. 푸즈 여기 봐봐. 뽀송뽀송해요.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푸즈 꼬리 흔들어요. 강아지가 꿈이에요. 이제 저희는 드라이기로 말려서 계속 빗질을 하면서 말려줬지만 드라이룸을 쓰시는 분들도 한 번씩 중간중간 꺼내서 빗질을 여러 번 해주시는 게 아이가 뽀송뽀송해질 수 있어요. 이제 다 말렸으니까 마지막으로 빗질을 한번 해줄 건데 콤브러쉬를 이용해서 역방향으로 빗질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볼륨이 살아나서 아이가 더 빵실빵실 이뻐져요. 아, 너무 빵실빵실 이뻐 죽겠어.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뽀송뽀송하게 아이가 빵실빵실 더 이뻐 보여요. 자, 고양이는 물을 원래 엄청 싫어하는 거 아시죠? 근데 이 정도면은 천사예요, 천사. 이 정도로 착할 수가 없어요. 그치, 그렇지. 에이, 북극곰이 됐어. 이제 또 궁금하실까봐 하나 말씀드리는데 저희가 오늘 사용했던 샴푸는 킹콩 샤워 플러스 매직 플라워인데 이 샴푸는 저희가 계속 애들한테 써봤는데 엉덩이에 응아 묻힌 친구들한테도 써봤는데 응아 냄새가 다 잡히면서 이 샴푸 냄새는 베이비 파우더에 꽃 냄새 살짝 들어간 느낌인데 포근하고 이제 껴안고 싶은 냄새예요. 그래서 자주 사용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간단한 케어 방법 알려드릴 건데 푸주는 가고 두부 친구 불러볼게요. 두부야!
두부! 얼굴과 귀 간단하게 케어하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필요한 용품은 솜하고 식염수 또는 물인데 저희는 식염수가 조금 더 잘 닦이는 것 같아서 식염수를 사용하고 있어요. 솜에 식염수를 묻혀서 눈곱을 살짝 살짝 닦아주면 돼요. 눈곱하고 이제 코딱지 낀 거 촉촉하게 묻혀서 살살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살살.
Nope.
아유, 두부 너무 이뻐요. 뽀뽀해주고 싶어요, 아주. 이제 코딱지도 살살살살. 만약 아이가 눈물이 심하다면 마른 솜으로 한 번 더 닦는 걸 추천드려요. 그렇게 해야 눈물이 안 나온 얼굴이 조금 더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짜잔! 깔끔해졌죠? 그리고 솜에 식염수를 묻혀서 귀를 살짝 열어두고 이렇게 슥슥 닦아주시면 깔끔해졌어요. 그리고 반대쪽 귀도 똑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간단한 케어도 끝났습니다. 추가로 겨울철에는 애들 털에 정전기가 잘 생겨서 에센스를 뿌리고 빗질을 해주시면 애들 털도 더 부드럽고 정전기도 안 생겨요. 발바닥도 사람 손 트듯이 애들이 트면은 갈라져서 아플 수가 있기 때문에 발바닥 보습제를 같이 발라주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앞으로 더욱 많은 꿀팁들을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